갯벌이 삶의 터전인 어민들의 손발 역할을 하는 뻘배, 척박한 경사지를 계단식 밭으로 조성해 수확하는 전통차까지 우리 선조들의 지혜가 엿보이는 전통 농업 어업 방식입니다. 국가 중요 유산이기도 한 이 농어업의 명맥을 잇기 위해 다양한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현정기자가 한걸음더 현장 취재했습니다.
어민들이 너른 갯벌을 종횡무진 활보합니다. 한 발 내딛기도 힘든 뻘밭에서 나이 지긋한 어민들이 자유자재로 이동하며 짱뚱어며 칠게를 잡아 나를 수 있는 건 이 뻘배 덕분입니다. 갯벌을 터전으로 살아온 이곳 어민들에게 지난 수백 년 동안 이어져 내려온 전통 어업 방식입니다.
이 나무형 뻘배는 갯벌에서 플라스틱용 레저용 뻘배보다 남다른 부력을 자랑하는데요. 그래서 이곳 어민들은 여전히 전통 방식 그대로의 이 나무 뻘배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기계가 아닌 사람의 손으로 필요한 만큼만 그때그때 얻어가는 자연 공동체적 문화가 담겼습니다.
우리의 조상들의 숨결을 만나는 겁니다. 지금 삶의 모습을 지금 우리가 재현해 보는 거죠. 이 이상 더 소중한 유산이 있습니까?
산 능선을 따라 시원하게 펼쳐진 차밭에서 올해 막바지 찻잎 수확이 한창입니다. 보성 전통차는 척박한 경사지에서 자라 생육이 남다르고 넉넉한 햇볕과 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까지 더해져 세계적인 품질을 자랑합니다. 차를 수확할 드넓은 평지가 귀했던 시절 산 비탈에 계단식으로라도 밭을 일궈 차를 재배했던 조상들의 지혜 덕분입니다.
이것을 그만두고 나면은 너무 우리의 소중한 농업유산이 아, 어, 잊어버려진다, 없어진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이제 저희들은 자부심이 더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후변화와 노령화 등으로 갯벌이며 차 수확 환경은 갈수록 척박해지고 있지만 원시 농어업의 명맥 이어가기에 손을 놓을 수 없는 이유입니다. 가치 있는 전통 어업과 농업기술은 국가 중요유산으로 보존하고 있는데 보성 뻘배업은 이천십오 년 국내에서 두 번째 중요 어업유산으로, 보성 전통차 농업 시스템은 이천십팔 년 제십일 호 중요 농업유산으로 지정됐습니다. 국가중요 농어업유산의 가치를 높이고 보존하기 위한 다양한 관광자원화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원시 농어업 전통의 맥을 이으면서도 지역민의 소득까지 높이는 것이 목표입니다.
어, 농업과 어업 유산이 그냥 묻힐 수도 있는데 저희가 이런 축제를 함으로써 저희 그 관광객이나 저희 후손들에게 훌륭하게 물려줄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고자.
보성 국가중요농어업유산축제는 오는 육 일부터 사흘간 보성 전역에서 펼쳐집니다. MBC 뉴스 주현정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
함께하세요.